친구들 안녕. 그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교육동아리 아람과 봉사동아리 인텐스가 스노우볼 백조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저번에 저희 아람에서는 마스크 목걸이 만들기를 했고 인텐스에서는 마리모 만들기를 했었는데 다들 예쁘게 간직하고 계신가요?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스노우볼 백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불빛 위에 올려두면 글리터가 반짝거리면서 눈이 내리는 것처럼 내려와서 백조가 훨씬 더 빛나니까 여러분도 완성한 다음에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여러분 키트 다 받으셨죠? 자, 키트를 보시면 먼저 이렇게 통이 되는 병하고 글리세린, 물풀, 그리고 나무 스틱, 그리고 핀셋, 그리고 백조, 그리고 이렇게 재료가 들어있는 투명컵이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이 백조를 여기 이렇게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있는 친구들은 글루건하고 그 투명, 아니 그 스카 양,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조를 고정시키지 않아도 백조가 둥둥 떠다녀도 정말 이쁘니까 굳이 이게 없어도 백조, 백조를 떠다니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친구들이 준비를 하는 동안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글루건을 사용할 때는 뜨거우니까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물풀, 글리세린 등을 정해진 양보다 많이 넣으면 글리터끼리 뭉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보여주는 대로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바닥에 떨어뜨릴 경우에는 백조가 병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그럼 주의사항 잘 기억하면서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백조를 핀셋에 단단히 고정시킨 다음에 빈통의 뚜껑을 열고 글루건을 붙여줄게요. 옆에 있는 친구는 글루건 안 붙이고 할 거예요. 백조를 고정할 때는 충격이 가하지 않도록 이렇게 꾹 눌러주면서 단단히 백조를 고정시켜줘야 해요. 다들 단단하게 잘 고정시켜 주었나요?
고정을 다 했으면 투명 컵에 글리세린과 물풀을 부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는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면 되는데, 어? 벌써 넣으셨네요. 네, 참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부었다면은 나무 스틱을 이용해가지고 빨리 저어주실게요.
이렇게 골고루 다 섞었다면 아까 만든 이 백조 담긴 병에다가 조심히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물을 넣었으면 다음은 스노우볼의 하이라이트, 이 아까 말했던 글리터, 반짝이를 넣어줄 건데요. 반짝이를 너무 많이 넣으면 뭉쳐서 보기 안 좋으니까 적당히 넣어줄게요.
잘 안 떼져요?
예, 이거 어떻게 돼?
그거 돌려서 떼야 돼요.
안 떼지는데?
손에 힘을 꼭 돌려. 글리터까지 다 넣었다면 이제 뚜껑에 닫아주세요. 뚜껑 꽉 닫아주세요. 짜잔! 이렇게 스노우볼 백조가 완성되었답니다. 그럼 이제 친구들 휴대폰의 플래시 기능을 켜서 그 위에 딱 이렇게 올려주면 글리터들이 눈같이 떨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 지역은 눈이 내리, 많이 내리지 않아서 이렇게 눈이 내리는 것처럼 보니까 정말 방구석에서 눈 구경하는 것 같아서 좋네요.
방구석 눈놀이 좋은데요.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스노우볼 백조 만들기 활동이 끝났는데요. 친구들이 완성한 스노우볼 백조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찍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